박 대통령은 에베레스트 정상을 정복한 한국 에베레스트 원정대원들을 접견하고 개선 보고를 받았습니다. 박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김영도 대장과 에베레스트 정상에 오른 고상돈 대원에게 체육훈장 청룡장을 달아주고 이번에 정상에 오른 것은 원정대원 18명의 총화와 국민의 단결된 힘의 결정이며 어려움을 극복하고 정상에 선 한국인의 의지의 표상이라고 치하했습니다. 또한 장문삼 등반대장과 박상열 부대장 등 16명에게는 체육훈장 맹호장을 달아주었습니다. 이 자리에서 김영도 원정대장은 에베레스트 정상에서 가져온 자연석을 박 대통령에게 증정했습니다. 우리 원정대는 지난 9월 15일 세계 최고봉인 848m의 에베레스트 정상에 올라 태극기를 휘날려 한국인의 기상을 온 누리에 떨치고 국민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으며 귀국 개선했습니다.